김미현의 네잎클로버 애청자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리목교회 야홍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로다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인내와 연단 중에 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의 이야기를 잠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스필버그 감독은 영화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남달랐던 사람입니다. 열일곱 살 때는 부모님이 이혼하던 터에 혼자서 십육 밀리미터 카메라로 겨우 실력을 쌓아야만 했습니다. 그 후 스필버그는 어렵게 영화계에 입문했으나 촬영에 지나치게 간섭한다는 이유로 쫓겨나는 수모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좌절하지 않고 다시 헐리우드로 돌아가 단편 영화 엠브린의 제작을 맡아 감독으로 인정받게 되었고, 뒤를 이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조스가 대성공을 거둠으로써 일약 명성을 얻게 됩니다. 그러자 자신의 대성공에 독취된 나머지 아나무인격으로 교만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헐리우드는 그의 재능과 능력을 인정하면서도 지나친 교만과 허세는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스필버그는 헐리우드 영화계에서 추방을 당하는 고통을 맛보게 됩니다. 헐리우드부터 추방당한 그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는가를 돌아보게 되었지요. 냉정하게 자신의 지난날을 돌아보고 자신의 교만과 잘못을 솔직히 시인했고, 그는 다시 겸손하게 재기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작품이 바로 이티라는 최고의 히트작이었습니다. 후에 신문 기자들 앞에서 고백했다고 합니다. 만일 그때 내가 헐리우드에서 쫓겨나지 않았다면, 그리고 내가 스스로 반성하는 시간이 없었다면 아마 이티라는 영화는 만들 수 없었을 겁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간 동안 무엇을 하는가에 있습니다. 그냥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다듬어 만들어낸 이가 이루게 되는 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그렇게 단련되어질 여러분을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리목교회 야홍석 목사였습니다.